윈도우를 바탕으로 가상머신을 윈도우 7로 빠르게 쓰는 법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깔아야 할 게 이제 custom 코너고요. 그놈 확장에서 custom 코너를 치게 되면은 이 custom 코너가 나와요. 이 custom 코너를 활성화해 놓고요. 참고로 또 위에 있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확장 프로그램들, 지금 다시 to 패널, 이게 다시 to 패널이에요. 이게 다시 to 패널. 어이씨, 이게 뜨네 또. 윈도우를 이제 좀 세팅을 좀 해야 돼요. 윈도우는 이제 기본 설정을 full 화면으로 해놔요. host key 플러스 F, host key 플러스 F라면 full 화면이 떠요. 지금 full 화면이 떠 있죠. 지금 가상 머신의 지금 코어는 3코어를 띄워놨어요. 지금 3코어 램 메모리 8메가, 메모리 8메가에 3코어를 띄워놨고, 일단 그래픽카드가 지금 256밖에 안 잡히거든요. 그래픽카드가 256밖에 안 잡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좀 늘려줘야 돼요. 여기는 DX 여기 보면은 디스플레이가 248로 뜨기 때문에 굉장히 속도가 늦어요. 이 화면 바뀌는 그 속도가. 그래서 비디오 메모리를 이제 늘려 볼게요. 그럼 비디오 메모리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디스플레이 어답터를 제가 바꿨어요. 엔비디아 지포스 GTX 이걸 바꿨는데, 이걸 왜 바꾸냐면은 포토샵에서 이게 체크가 안 되길래 혹시 그래픽카드 이름을 바꾸면 이게 체크될까, 3D 사용하려고 이거 3D 사용하려고 했는데 이게 체크가 안 돼요. 그래서 rename 했어요. Rename. 그래도 안 돼요. 그래서 마우스 속성, 오른쪽 눌러 속성, 리소스에 저번에 포스팅 보면 이거 알 거예요. 저번에 포스팅 내용이에요. IRQ 18, IRQ 18. 그러면 IRQ 18번에 그래픽카드 메모리를 1기가를 잡아야 돼요. 네, 실행해서 여기 보면은 메모리 1기가 잡혀 있죠. 여기 보면은 IRQ 18은 1024 빵빵빵 이렇게 잡혀 있어요. 이렇게 잡아주면은 잡아주고 리부팅을 해줘야 돼. 리부팅 잡아주고 리부팅 잡아주고 리부팅을 해줘야 돼. 리부팅. 예. 잡아주고 리부팅을 하고 그 다음에 하면은 얘가 메모리가 1기가를 비디오 메모리를 써요. 그러면 상당히 빨라져요. 지금 보면은 이 포토샵에서 사용 가능한 메모리 포토샵에서는 지금 7기가로 잡히죠. 여기는 메모리가 1기가인데 아마 비디오 메모리를 1기가로 빼서 그러나 봐요. 1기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얘가 7기가 밖에 인식 못하는 것 같아요. 사용 가능한 메모리를. 이렇게 1기가를 잡아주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한국 프로그램들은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은 액티브엑스를 저는 액티브엑스를 다 지웠어요. 액티브엑스 다 지운 거하고 안 지운 거하고 속도 차이가 엄청나게 나요. 그 버그 프로그램이에요. 뭐 보안 프로그램, 무슨 키보드 보안, 미수 키보드 보안이 아니라 버그 프로그램이에요. 쉽게 말해서 그런 회사들 해킹해버리면은 대한민국 컴퓨터 해킹 다 버려요. 그냥 그 프로그램에서 별짓걸 다 하기 때문에 그 회사 내 컴퓨터를 해킹할 필요가 없어요. 그 회사만 해킹하면 돼요. 그러면은 한국 컴퓨터 해킹 돼볼 거예요, 아마. 자, 보안 프로그램들 다 지울 거예요. 제가 필요 없는 하나도 보안 프로그램이 없죠, 지금. 이게 보안 프로그램을 좀 필수로 지어야 되고요, 무조건. 자, 이제 아까 이 지금 여기 지금 요것은 지금 보면은 이게 Chromium, 요건 리눅스예요, Linux. 지금 이건 Linux. 요 크롬은 여기 윈도우고, 이 가시도가 굉장히 안 좋아요, 윈도우는. 지금 보면은 이게 좀 안 좋죠. 뭐 이게 가시도가 좋아요. 이게 지금 이제 맞아요. Hot corner custom, 이제 커스텀, 지금은 hot corner가 없어졌어요. 크롬에서 없애는 것 같아요, hot corner를. 예, custom kernel을 쓰는 이유는 이게 윈도우를 풀 화면으로 놓고 쓸 때 리눅스로 빠르게 이동할 때 쓰는 거예요. 지금 현재 마우스를 지금 hot corner 설정을 여기네, 여기 코너 설정을 이렇게 해놨어요. 바탕화면, Show Desktop, 그 다음에 Chromium. 근데 이 상단은 위에는 안 먹더라고요. 위에는 안 먹는 게 아마 이 다시 패널이 공중에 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공중에 떠 있어서. 그래서 리눅스로 갈 때는 여기서 리눅스 작업하고요. 리눅스는 이제 리눅스로 왔죠. 이제 뭐 갈 때는 이제 뭐 여기 클릭해야 되고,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다가 뭐 쉽게 말해 이쪽에다가 저는 이제 NetBeans를 띄워놨지만은, 이 NetBeans를 띄워놨지만 NetBeans 대신에 뭐 요걸 띄워놓으면은 여기 들어가겠죠. NetBeans 대신에. 그럼 뭐 클릭할 필요 없겠죠. 마우스만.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웹 서핑도 굉장히 빨라요. 이렇게 하면 웹 서핑도 제가 지금 저는 USB tethering을 써요. 핸드폰 데이터를 쓰고 있어요. 그래도 굉장히 빨라요. 지금 이게 자, 이렇게 됩니다. 지금 자, 이제 보면은 리눅스로 갈 때 바탕화면, 리눅스 쓸 때는 바탕화면에서 리눅스 쓰고, 그 다음에 뭐 리눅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리눅스에서도 요 Chromium 부르려면은 바로 이렇게 한번 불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당히 포토샵도 빨라요. 포토샵도 이렇게만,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만 해놓으면은 내 컴퓨터에서 포토샵을 쓰는, 뭐 일반 메인 컴퓨터에서 포토샵 쓰는 거하고 이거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굉장히 빨라요. 포토샵도. 그리고 이렇게 해서 윈도우가 아직도 이제 리눅스 쓰다 보면은 리눅스가 처음에는 이렇게 보이던 처음은 생소하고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리눅스는 일단 깔되, 리눅스 쓰되 아직까지 이렇게 뭐랄까 익숙하지 않을 때 윈도우 쓰시라는 거예요. 윈도우에서 여기서 똑같아요. 윈도우 쓰는 거 뭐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다를 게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속도도 빠르고 뭐 다를 게 없어요.
쓰는데 아무 뭐 단지 이제 3D가 지원 안 되는 거, 아까 봤지만 포토샵 봤지만 3D가 지원 안 되기 때문에 게임이 안 된다는 거. 이제 게임 이제 3D 게임이 안 된다는 거. 이제 그것만 말고는 어 성능에서 보면은 이 3D가 안 돼, 3D 지원 안 되니까 3D 게임만 안 된다는 거. 그것 말고는 홈페이지도 지금 현재 여기서 쓰는데 Linux 윈도우 쓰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쓰는데 윈도우 쓰는데 지금 약간 지금 횡설수설 할끔 좀 이렇게 빠르게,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두서없이 이렇게 썼는데, 예, 이렇게 찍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영상을 보면은 이제 다 이해할 거라 보고, 자, 이제 여기까지, 예, 찍겠습니다.